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 방송인이기 때문에 방송 수익을 신고하는 쪽으로 우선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네이버에서 홈택스 검색하시면요. <clears throat> 공인인증서 로그인 후 종합소득세 방면으로 갑니다. 5월 1일부터 신고할 수 있죠. 예, 잘 모르시면은 신고 도움 서비스로 가보시면 나오는데요. 예, 추계 신고 시 적용 경비율 있고, 여기에 저는 단순 경비율이라고 나오네요. 각각 다르실 텐데요. 요거 맞는 쪽으로 해서 검색해 보셔서 요거 보셔서 추계 신고 시 적용 경비율을 뭐로 가야 되나 보신 다음에 그쪽으로 가시면 되죠. 신고 쭉 내리시면 귀속사업장별 수익 금액도 나옵니다. 플랫폼 이름도 나오네요. 저는 네이버 주식회사라고 나옵니다. 그럼 다시 전 화면에서 <clears throat> 종합소득세 신고하기로 들어가고, 이제 저는 아까 거기 추계 신고 시 거기에 단순 경비율 추계 신고로 가면 된다고 했죠. 요걸로 저는 가면 되죠. 정기신고 가시고 납세자 번호 입력 후 메일 주소 입력, 휴대전화번호 입력, 그 다음에 장애인 여부는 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부는 아닐 부죠. 네, 다음 화면으로 가서 사업자 등록번호 있으시면 적고 없으면 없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14번으로 가서 주 업종 코드 940911 가시면 되고요. 소득 구분, 부동산 임대업 외 사업소득, 업태는 협회 및 단체, 수리 및 기타 개인 서비스업 등록. 등록 후 밑에 입력 수정란에 들어가시면 제 수익 얼마 있으면 그 금액을 쓰시면 되는데요. 네, 이제 인적공제로 들어갑니다. 수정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수정 누르면 되고요. 옆에 인적공제 추가하실 분 계시면 하시면 되고요. 43번으로 가셔서 <clears throat> 연금보험료 공제 액을 적고요. 이거는 아까 도움말에서 얼마로 적어야 되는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44번 0원, 45번 0원, 그 다음에 50번 전자계산서 발급 전송세액공제 0원, 51-1 자녀세액공제 저는 없으니까요. 자녀가 0원, 51-2번 입양이 있으신 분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56번 전자신고세액공제 0원, 57번 정치자금기부세액공제 0원, 58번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감면 금액 0원, 70번 중간예납세액 0원, 그 다음에 71번으로 들어가셔서 조회 후에 자기 주민번호나 아니면 사업자 등록번호 조회 후에 제 수익 금액이 얼마인데 이 수익의 3%를 넘을 수 없죠. 이 적는 거에 거기에 등록하시면 되고요. 동의 밑에 체크, 신고서 작성 완료하시면 되는데, 이제 환급금이 있으시면 저는 마이너스로 떠가지고 환급금이 생겼습니다. 국민은행 쓰는데 국민은행에서 계좌 입력하시고 신고서 작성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이때 연금보험료 공제를 받을 건지 받지 않을 건지, 받으나 마나 안 받는 게 훨씬 이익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아까 그거 연금보험료 공제에 금액을 입력하셨다면 뭐 0원으로 고치셔도 되고요. 하여튼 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하라고 합니다. 그건 고치라고 하면 고치는 쪽이 더 좋겠죠. 네. 그러면 신고 절차가 완료됩니다. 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신고 도움 서비스를 꼭 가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홈택스 검색하시고 이상한 사이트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홈택스가 맞는지 잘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네, 그런 부분 말고는 그다지 크게 어려운 부분 없습니다. 이거 요즘 감염증 때문에 연장이 돼서 8월까지인가로 늘은 것 같아요. 원래 한 달이었던 것 같은데, 예, 천천히 잘 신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한빛TV 한빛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